골라봐. 여기. 이거.
거기 투잡이야?
어, 투잡이야. 효자네. 아우! 아. 아우! 아우!
어.
그래, 누나는 거기 들어갈 수 없어.
아, 얘 그거 안 먹었는데. 약 안 먹었는데.
응, 거기 길이 아니야. 어, 누나인데?
안 돼.
우리야, 안기니까 좋아? 벌써부터 이렇게 지치면 어떡해.
그러게.
어, 강아지 맞니?
생각보다 너무 빠른데?
보라 좀 쳐다봐, 카메라 좀. 아, 진짜 비싸게 구네, 정말. 아, 힘들어. <laughs> 이게 이름이 뭐더라? 비, 뭐? 비스코프?
몰라, 그냥 초코칩?
피자 냄새. 이렇게. 이렇게. 맛있네요.
아, 이 새끼 이거 뭐, 먹, 먹으면 먹을수록 그 뭐라고 하지? 매, 먹매? 먹을수록 매력?
어?
있잖아.
먹매? 나 처음 들어봐.
알면 알수록 그런 거 있잖아.
그게 뭔데? 볼매?
아, 어, 볼매네.
<laughs> 먹매 지랄. <laughs> 진짜 볼매도 존나 옛날 말이잖아.
아, 진짜 그거 같네.
먹매 이지랄.
휴. 아, 존나 맛있어요.
보리야 여기 봐야지.
그래, 여기 앞에 봐.
싱.
오.
싱, 싱, 싱.
언니 근데 성질 망한 것 같은데?
왜?
<laughs> 이걸 어떻게. 뭔데?
이런 느낌?
아니 그건 얼굴이 중요한 거지. 언니 얼굴로 내가 그걸 어떻게 찍어.
내가 엄청 예쁜 얼굴은 아니야.
엄청 예쁘신데. 알았어. 이렇게 한 다음에 줘봐. 아니 언니 일단
아, 좀 밑을 봐야 돼. 내가 봤을 때. 그래야 턱이 좀 갸름하게 나오고 살짝 이렇게 했을 때 우리 앞을 봐야지. 앞에 봐야지. 앞에 봐야지. 어? 지금 아.
찍은 것 같아. 아 근데 언니가 문제야. 왠지 알아? 앞에 봐야지 하면서 입술이 왜 쳐나오냐고. <laughs> 지금 봐봐. 앞에 봐야지 이렇게 말했어 거의. 입이 문제인 것 같은데. 그냥 마스크를 써.
이 상태로 유지할게. <clears throat>
웃겨.
이 상태로 유지해. 뭐가 아니 이런 게 원래 왜 이렇게 얼굴이 커?
포토샵해. 포토샵해. <laughs> 그니까. 그니까. 이게 커 보여.
아니 이거 좀 줄여야겠다. 해, 해볼게. 머리 줄이기. 나 이렇게 생긴 거 아니지? 원래 실물이.
어, 안 그렇게, 안 그렇게 안 생겼어.
대박이야.
저기서 비둘기.
여기. 아니 비둘기
아, 저 불 딱. 아, 힘들어. <laughs> 귀여워요. 볼차 어딨어? 에? 개똑똑해. 에? 아니네. 볼차 어딨어? 볼야 어디까지 가? 볼야 어디까지 가?
뒤돌아간다.
다 하나씩 본 거야? 설마?
어, 어.
그래 그거야? 이거야!
어, 미친 거 아니야?
천재 같아. 이거야?
대박.
천재균 아니야? 그리고 타.